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예전에 이 금용 동력살분무기 이거를 예전에 한번 구매해서 올린 영상이 있어요. 그때 당시에도 엔진 스로틀이 잘 올라가지 않고 그래가지고 그때도 제가 제목에 그거 사지 마세요 뭐 이렇게 올렸었는데, 이거 관련해서 에이에스를 받았습니다. 이 회사에 전화를 해가지고 이게 좀 처음부터 좀 엔진 스로틀 올라가는 게 좀 안 좋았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. 유튜브에도 영상이 올렸었다 그렇게 얘기했었어요. 그래서 그랬는데 좀 약간 좀 언쟁을 하면서 그 사람 입장에서도 그 일 년이 지난 제품을 갖다가 이제 안 된다고 해가지고 막 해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기화기 문제일 것이다 그랬는데, 제가 그럼 그걸 바꿔, 바꾸면 문제 해결이 되느냐, 만약에 문제 해결이 되지 않으면은 그, 그걸 다시 반품해도 되겠느냐 그랬는데, 그럼 그렇게 할 수 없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뭐 얘기하다가 그럼 공장에 보내라 그러면 자기네들이 완벽하게 수리를 해서 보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이걸 결국 보냈습니다. 이게 부피가 크고 그래가지고 좀 안 받아준다는 걸 좀 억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좀 보냈는데, 일단 수리를 해가지고 온 거는 이제 정상 작동을 합니다. 엑셀은 잘 올라가요. 그러면서 제가 그럼 에이에스 비용이 얼마나 되느냐고 얘기를 했더니 이걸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좀 고생을 했을 것 같다고 그래서 그냥 무료로 해주시겠다고 해서 그냥 무료로 받았습니다. 그 사람들도 영상을 찾아서 봤다고 그러더라고요. 일 년이 지난 제품이지만 이쪽에서 호의를 베풀어 가지고 에이에스를 받았습니다. 지금 좀 전에 이제 시동을 걸고 돌려봤고 엑셀이 잘 올라가고 멈추질 않아요. 그래서 이거를 거기서도 좀 얘기를 하는 게 좀 문제가 처음에 좀 문제가 있었으면은 좀 빨리 얘기를 해줘라. 그러면은 자기네들이 그 해결해 줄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일단 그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에서 뭐 이 제품 뭐 사지 마세요, 엑셀이 안 올라가요, 그렇게 단 제목은 제가 바꿀 겁니다. 일단 고친 거는 뭐 잘 되니까. 그때 약간 좀 언쟁을 좀 했던 이유가 뭐 다른 사람도 얘기를 하면서 뭐 그 사람도 뭐 잘 쓰고 있다 뭐 그러는데, 그건 저하고는 상관이 없는 얘기잖아요. 그런 건. 제 영상 댓글에도 자기는 잘 쓰고 있다 한 사람이 있었거든요. 근데 어쨌든 저는 이게 잘 못 쓰고 있으니까 쓸데없는 얘기를 왜 하느냐, 그 사람이 와서 뭐 고쳐줄 것도 아니지 않냐, 그러면서 좀 약간 좀 언쟁도 좀 있었습니다. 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어쨌든 저는 뭐 영상이 남아있고 하니까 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뭐 이거는 이 건에 대해서는 돈을 받지 않고 그냥 해주셨어요. 그러면서 그 혼합통도 보내주시고 그랬는데, 어쨌거나 일단 에이에스 받은 건 잘 작동하니까 예전에 영상에 안 좋았던 그런 제목은 제가 바꿀 겁니다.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초기에 불량이 있을 경우에는 자기네 회사로 연락을 해서 에이에스를 받으라고 이렇게 당부를 하시니까 그 얘기를 드리려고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. 이게 사실 좀 저가형은 아니잖아요. 이게 홈페이지는 백만 원이라, 백만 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 구매 가격은 백만 원까지는 아니고, 저도 최저가 찾아보니까 다시 한번 찾아봤거든요. 그러니까 한 육십만 원대로 나오는데 칠십만 원은 좀 안 되는 거죠. 이게 저도 약간 비싸게 주고 사고서는 좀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전에 영상 또 그렇게 찍었었습니다. 근데 이건 저한테 선의를 베풀었다고 해서 여러분들은 혹시나 이거를 악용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 말은 꼭 제가 당부드리고 싶네요. 이거는. 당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